자, 보면 자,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얘가 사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일. 그럼 뭐 지엑스하고 여기 이 이에서 지금 접하고 있는 거 보이죠? 자, 그런데 걔 지금 뭐 하자고 했냐면 지엑스를 평행이동하자고 돼 있어. 그래서 지엑스를 좀 평행이동 해볼게. 어떻게 하자고 돼 있냐 봤더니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이니까 x자리에 뭐 대입하니? x 뿔 k를 대입해야지, 그지? 이렇게 대입한 거야. y축 방향으로 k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해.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. 예, 예. 됐지. 그럼 이걸 좀 정리를 해볼 텐데, 정리한다는 게 이제 사로 좀 묶어줄 수 있잖아. 그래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해 봤어. 이게 좀 보기 좋으니까. 그럼 요, 요, 요 함수하고 지금 실제 이 에프엑스, 요 이차 함수하고 오직 한 점에서 만나게 좀 해줘봐 라고 한 거야. 그리고 k는 자연수라고 돼 있고. 그럼 여러분들 그리셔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시점이에요, 시점. 시점이 몇 콤마 몇이니? 시점이 몇 콤마 몇입니까? 일 마이너스 k 콤마 k 플러스 일이죠. k 값이 막 바뀌면 이 시점이 막 바뀌는 거 아니야? 방향은 안 바뀌어. 방향은 오른쪽 위로 가는 거야, 그냥. 근데 이 시점이 바뀌는 거야. 그럼 도대체 이 시점은 어디 존재할까? 라고 했을 때 이 시점이 존재하는 선을 구하셔야 돼. 무슨 얘기냐면 이게 x좌표일 때 이게 y좌표라는 거잖아. 그럼 x가 일마 k면 y가 k 뿔 일이 나오는 요 얘가 존재하는 어디 위에 있을까 얘가 를 보셨어야 돼. 오케이? 그럼 k를 소거하면 되는 거 아니야? k가 연결고리가 되는 변수니까 그럼 이걸 k로 정리하세요. k는 일마 x죠? 그걸 여기다 넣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y는 해가지고 여기다 넣었어. 일마 x에다 일 더하니까 이마 x죠? 이마 x니까 이렇게 되네. 즉, 요 직선 위에 요 좌표 대입하면 무조건 성립한다는 걸 알아낸 거예요. 된 거죠? 그래서 아, 이 시점은 이 직선 위에 존재한다는 거야. 됐죠? 그럼 이 직선을 긋는 겁니다. 여기다가. 그럼 봐봐요. 자, 걔가 지금 거기 뭐 여기가 이고요. 그림상에 보면 여기가 또 이라고 돼 있죠? 오케이. 그래서 요 둘을 지나는 요 직선을 긋는 거야, 이렇게. 됐습니까? 자, 요 선 위에 있다. 누가? 시점이. 시점이 요 선 위에 존재한다는 거야.
자, 이차함수 마저 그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무슨 얘기냐? 그러면 어, K값이 바뀌면 자, 이 시점이 쭉 요 라인 타고 움직여가지고 요 라인 위에 있는 어떤 점이 되고 그 점에서 오른쪽 위로 가는 거죠. 그럼 몇 개 만나요? 얘하고 얘하고 하나 만나겠죠? 그런데 이런 데는 아니야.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볼 텐데 이런 데다 그었어. 여기가 시점이야. 그럼 이렇게 오른쪽 위로 가면 두 개 만나잖아요. 그럼 얘는 아니라고. 또 여기서, 여기서 그었어. 그러면 오른쪽 위로 이렇게 향하면 여기서 만나고 상상해봐. 이쪽에서 만나면 두 개잖아. 저런 건 아니야. 그러니까 시점이 어디 있으면 돼요? 라고 했을 때 시점이 자, 요 점과 요 점 사이 요, 요, 요 선 위에 있으면 되는 거야. 시점이. 요렇게. 됐나요? 그럼 여기 좌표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구하는 거 어렵지 않지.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면 요 두 개가 나올 거 아니냐는 거야. 그치? 자, 얘하고 얘 연립해 보십시오. 연립해 보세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? 연립방정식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문제는 인수분해 안 돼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제 정확한 값이 필요하긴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근의 공식을 쓰셔야 돼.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면요. 얘가 마이너스 이에 뿔마 이 루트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됐어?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고요. 얘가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이 루트 이입니다. 된 거죠? 자, 그럼 K값은 어떻게 되냐? 라고 했을 때 우리가 K, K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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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자, 시작점이 지금 일 마이너스, 시작점에 X좌표 일 마 K죠? 그러니까 여기 X좌표가 지금 우리가 뭐예요? 일 마 K입니다. 그럼 자, 이 시작점인 일 마 K, 시작점 X좌표가 얘하고 얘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요거하고 자, 얘 사이에 있다 이렇게 부등식 쓰면 돼. 너 이거 정리할 줄 알잖아, 그지? 각변에 일 빼고 전부 다 마이너스 일 곱하세요. 됐죠? 그러면 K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냐? 이렇게 나옵니다. 됐어요. 이렇게. 자, 요 사이 범위야 라는 거 통해서요. 자, 얘가 영 점 뭐뭐고요. 얘 계산해 보시면 오 점 뭐뭐입니다. 요 사이에 있는 거는 일, 이, 삼, 사, 오야. 자연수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. 오케이. 이렇게 체킹하시면 얘가 답입니다. 개수 구하라고 했네. 그치? 그래서 개수는 삼 번 다섯 개입니다. 이렇게 쓰시면 돼요. 된 거지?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야. 이 시점을 보고 이 시점이 어디 위에 존재할까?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존재한다는 거를 얘를 x, 얘를 y로 해서 k를 소거해서 오케이? 이걸 만드는 거. 얘를 대입하면 성립하는 이 직선을 만드는 게 핵심이다.